Муравейник, пожалуйста. Спасиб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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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에 카자흐스탄 키맵으로 파견 나와 있는 박종은이라고 합니다. 네, 먼저 제가 살고 있는 카자흐스탄에 대해서 많이들 생소하실 것 같아요. 잠깐 소개를 하자면, 일단 카자흐스탄은 중앙아시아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큰 나라입니다. 꽤나 춥고 눈도 많이 옵니다. 하지만 여름에는 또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 더운 그런 대륙성 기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언어 같은 경우는 카자흐어가 공식 언어입니다. 하지만 카자흐스탄도 구십일 년 독립 전에는 소련이었기 때문에 러시아어가 아직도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저도 카자흐어는 하나도 모르고 러시아어는 조금 할 줄 아는데 지금 한 두 달 반 정도 사는 동안 러시아어만 하면서 생활에서 불편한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종교 같은 경우는 카자흐스탄 국민 대다수는 무슬림이에요. 하지만 다민족 국가거든요. 굉장히 많은, 어, 민족이 공존하고 있고, 그래서 술도 팔고, 어, 저도 무슬림 다수인, 어, 국가에는 처음 살아보는데 큰 이질감 없이 잘 적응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가 같은 경우는 이게 가장 제가 와서 놀란 점 중에 하나인데요. 생각보다 비쌉니다. 어, 한 끼 식사에 한 육천 원에서 구천 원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대중교통은 굉장히 쌉니다. 지하철 한 번 탈 때 사백 원이 안 되는 정도. 네, 저는 밥을 먹고 나왔고 학교로 돌아가고 있는데 학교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저기가 제가 밥을 먹고 온 곳이고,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이 여기 알마티의 랜드마크인 호텔 카자흐스탄이고요. 이 횡단보도만 건너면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이 바로 학교입니다. 네, 여기는 도스틱 건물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저는 사실 이 건물에 자주 오진 않고 저는 수업을 한 건물에서만 듣기 때문에 이제 도스틱 건물을 나가서 이게 학교 캠퍼스입니다. 이렇게 건물들로 쭉 둘러싸여 있어서 학교 크기는 그런 아담한 캠퍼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노란색 건물이 New Academic Building이에요. 이 건물에는 여기 KIMEP이 법대가 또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법대가 이 건물에 위치하고 있는 것 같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언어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영어, 그리고 на себя 이거 러시아어, 위에 게 카자흐어. 휴게시설도 마련이 되어 있고 큰 홀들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new building이었고요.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 파란색 건물이 바로 도서관입니다. 이렇게 사전에 운영 일정을 안내를 해주고요. Welcome to the library. 여기는 컴퓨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열람실이고요. 그리고 삼 층에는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제 보이는 이 건물이 바로 기숙사입니다. 이렇게 общежитие 기숙사라고 되어 있고, Здравствуйте. 기숙사 내에 이렇게 식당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면 세탁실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kitchen입니다. 그래서 정수기도 있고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인덕션도 여덟 개가 준비되어 있고 전기 포트와 전자레인지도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 방으로 가서 기숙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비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제가 살고 있는 이백이십이 호인데요. 들어오면은 에이호, 비호 두 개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냉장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보관할 수가 있고요. 이쪽은 변기가 있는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이렇게 각 실에 두 명이 사용할 수 있는 기숙사가 나오고 방 상태가 지저분한 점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책상도 양쪽으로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숙사가 여기였고 내려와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저 건물이 제가 수업을 듣는 발리아노프 건물입니다. 여기는 카페가 있어요. 카페와 독서실과 매점도 위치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식당이 나옵니다. 그래서 간식이나 밥을 먹을 수가 있고, 여기도 또 다른 카페인데 제가 먹어본 바 조금 더 맛있는 대신 조금 더 비싼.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가 방금 나왔던 발리아노프 빌딩인데 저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이어져요. 그래서 학생들이 드나드는 메인 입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llege of Social Sciences, 사회과학대학이어서 제가 속해 있는 경제학과 수업들도 대부분 여기서 열립니다. 네, 빈 교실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빈 교실에 와서 공부를 해도 되고, 저는 이제 앉아서 제가 듣고 있는 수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번 학기에 십팔 학점 여섯 개의 수업을 듣고 있는데 모두 전공입니다. 먼저 Managerial Economics라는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이 수업은 미시경제학 복습하는 느낌이고 조금 더 심화된 내용들을 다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듣는 수업은 Financial Institutions Management라는 수업인데 말 그대로 금융기관들에 대해서 배우는 수업이고, 그래서 뭐 은행, 보험회사, 뭐 증권회사 이런 여러 가지 금융기관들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같은 교수님이 하시는 Money and Banking이라는 수업을 또 듣고 있는데 뭐 금융위기 그리고 중앙은행이 경제에서 하는 역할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Introduction to Game Theory라는 수업을 듣고 있는데 그냥 게임 이론 수업이에요. 교수님이 아주 친절하게 차근차근 알려주시고 네, 게임 이론 전반에 대해서 잘 배울 수 있는 그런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가지 수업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수업인데 둘 다 같은 교수님이 가르치시고, 첫 번째는 Economics of the European Union 이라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유가 왜 생겼는지, 이유가 왜 중요한지, 이유가 하는 역할이 뭔지, 트럼프 대통령 당선 후에 유럽과 미국 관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유럽이 왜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서 있는지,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배우고 있는 굉장히 흥미로운 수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업은 Government and Business라는 수업인데 Welfare Economics 수업입니다. 그래서 아마르차 센이라는 노벨상 수상자의 이론에 대해서 깊게 배우고 있고, 그래서 파레토부터 시작해서 Arrow's Impossibility Theorem, 센이 개발한 뭐 Capability Approach, 후생경제학을 처음 배우는 거여서 굉장히 재밌게 잘 배우고 있습니다. 예, 경제 철학도 접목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수업인데 저는 원래도 인문학을 좋아해서 굉장히 재미있게 듣고 있는 수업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카자흐스탄에 대한 소개, 그리고 학교 건물들, 시설에 대한 소개, 그리고 제가 듣고 있는 전공 수업들에 대한 소개를 해보았는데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Всем пока-пока. До свидания.